스가랴 삼 장 구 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에, 스가랴 삼 장 구 절에서 십 절까지 봉독해 드렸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한 돌에 일곱 눈과 새 언약이란 제목으로 말씀 증거합니다. 한 돌에 일곱 눈과 새 언약. 아, 한 돌에 일곱 눈의 역사가 나타나면 이 땅의 죄악이 하루에 끝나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그 약속은 반드시 천지는 없어지나 없어지기 전에 일 점 일 획이라도 없어지지 않고 다 뭐하리라? 이루리라. 아, 성경에 기록된 말씀은 이루어져야 끝납니다. 이루어지지 않고 그냥 넘어가는 일은 없어요. 오늘 이 말씀도 이루어질 때 오늘 여러분에게 이루어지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죄가 끝나는 것이 나한테 이루어져야 축복이죠. 음, 어, 많은 사람들이 문제를 만나요. 여러분이 사업하다가 문제를 만나고 인생의 문제를 만나고 가정의 문제를 만나고 여러 가지 문제를 만나요. 그 문제를 만날 때 아, 답, 정답, 그걸 알면 굉장히 기쁘죠. 그걸 알면 굉장히 성공하죠. 아, 나의 문제도 문제지만 나의 자녀의 문제도 또 마찬가지고요. 여러분의 자녀가 정말 멋진 삶을 살길 다 원해요. 좀, 어, 좀 높은 단계, 어, 상류층까지 멋진 집에서 그야말로 큰 영향력을 갖는데, 뭐 세상의 어떤 영향력보다는 어, 굉장히 높은 차원에 있으면서도 기독교적 가치관과 영향력을 가지고 멋지게 사는 그런 인생을 우리 자식이 할 수 있다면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옛날에 어머니들, 아버지들 어, 그 귀한 논을 팔아가지고 자식을 대학을 시키고, 소를 팔아가지고, <laughs> 소를 팔면 농사를 어떻게 져요? 근데 농사보다 내 자식이 중요하니까 소를 팔아서 자식 등록금을 대잖아요. 그 왜 그러냐면 내 자식은 이렇게 살지 말고 좀 더 높은 클래스에서 멋진 삶을 살기를 다 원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그렇게 살기를 원하는데 어, 사랑은 하는데 방법을 알려줄 방법을 몰라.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여러분도 마찬가지, 여러분의 자녀도 마찬가지예요. 왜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아래서 이 교회와 성경이 왜 이렇게 중요한 것인가, 그걸 한번 세상적인 입장에서도 잠깐 여러분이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이 큰 사람들이 누구냐면 유대인이에요. 유대인의 영향력은 상상할 수가 없어요. 인구가 천오백만이에요. 유대인의 인구가 천오백만밖에 안 돼요. 전 세계 다 합해도 딸딸 끌고도 우리나라 경기도하고 수-, 서울하고 합한 인구보다도 작아. 경기도하고 서울 인구가 이천만이니까 이천만보다도 작아요. 천오백만밖에 안 돼요. 그런데 얼마나 영향력이 크냐면 세계 오백 대 부자의 사십 퍼센트가 유대인이야. 우리나라에서 오백 대 부자에 어떨 때는 한 명 들어가고 어떨 때는 두 명 들어가고 어떨 때는 세 명 들어가요. 그러다가 또 뭐 하면 한 명밖에 안 남아요. 그 오백 대 부자에 들어가기도 그렇게 어렵다니까요. 근데 유대인들이 사십 퍼센트야. 그러니까 거의 다야, 그 사람들이. 세계 최고조부터 아래까지 거의 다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어요. 미국 의회의 의원 수가 십오 퍼센트예요. 그러면 미국 뭐 결정할 때 유대인들이 힘만 합치면은 부결할 수도 있고 가결할 수도 있어요. 그 정도로 엄청나요. 노벨상의 이십칠 퍼센트가 유대인이에요. 어, 근데 더 큰 것은 뭐냐면 세계 전체 금융이 다 어디 모였냐면 미국 월가에 모여 있잖아요. 거기에 금융회사들 다 있잖아요. 어, 제이피 모건이나 어, 뭐 아이엠에프라든가 이런 모든 금융회사들 있잖아요. 구십 퍼센트가 유대인 거예요. 더 큰 거는 달러 찍어내는 연준 있잖아요. 그 연준, 달러 찍어내는 연준도 유대인 거예요. 로스차일드 가문이라는 그 사람들 거예요. 유럽에 있는 큰 은행들, 대형은행 거의 다 유대인 거예요. 도이치방크라든가 영란은행 전체가 다 그 사람들 거예요. 어떻게 천오백만밖에 안 되는 사람들이 그렇게 엄청난 걸 갖냐고요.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거의 다 잘 살아. 자기들끼리 모임을 가서 다 잘 살게 만들어줘요. 거긴 거지가 거의 없어요. 다 잘 살아. 위에서 잘 살으니까 떡고물도 떨어져가지고 다 잘 살아. 어떻게 그런 영향력을 갖게 되느냐? 어떤 문제가 될 때 그 문제에 관한 답을 성경에서 찾는 교육을 항상 어릴 때부터 계속하는 거예요. 학교에서도 그렇게 교육하고 집에서도 교육하고 계속 교육 자체가 바로 뭐냐면 탈무드는 성경을 좀 해석한 거예요. 그 해석을 어떤 식으로 했냐면 너의 문제를 어떻게 답을 찾을 것인가. 그 문제를 갖다가 다른 데서 답을 찾질 않아요. 성경에서 찾아요.
예를 들어서 말하면 어떤 것이냐면 창세기 삼십이 장에 보면 에서와 야곱의 문제가 나와요. 야곱이 도망갔다가 부자가 돼서 돌아옵니다. 근데 화가 나서 에서가 군대 사백 명을 데리고 가서 죽이려고 쫓아옵니다. 그 소식을 듣고 야곱이 어떻게 했냐. 이제 큰 문제야. 그렇잖아요. 아무리 부자가 되면 뭐래요. 어, 군대가 와가 죽이면 다 끝나는데. 그러니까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냐. 첫 번째가 기도했어요. 하나님 앞에. 야곱이 기도를 합니다. 그 다음에 선물을 준비해요. 선물을 어떻게 준비하냐면 양 오백 마리에 소와 양떼 백 마리를 준비해서 다섯 대로 딱 나눠요. 요걸 다섯 대로 나눠서 정확한 간격을 두고 요렇게 오 등분을 해서 딱 나요. 예를 들어 일 킬로미터마다 이렇게 놓는 거예요. 일 킬로미터마다. 그래서 쫙 오면 에, 에서가 오면 가서 다 엎드려서 당신의 종 야곱이 형님에게 드리는 선물입니다. 나 분 안 풀렸어. 근데 딱 일 킬로미터 가니까 딱 그 자리에 또 있는 거야. 당신의 종 야곱이 형님을 위하여 드리는 예물입니다. 에? 그래서 다섯 번째 갈 때 마음이 뭐예요? 아, 이놈이 그래도 나를 알아주네. <laughs> 여섯 번째 가서 야곱이 나타나. 그러니까 가가지고 끌어안고 울면서 아, 내 동생 이러는 거예요. 문제가 해결됐어요, 안 됐어요? 그 이런, 이런 식으로 성경에 있는 어떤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를 갖다가 내 문제에다가 어떻게 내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 그래서 문제를 다 어디서 답을 찾아요? 그 연습을 계속하는 거야. 애들 때부터 학교에서 선생님도 그걸 가르쳐. 랍비도 매일 앉아서 이런 문제가 나왔지. 이 문제를 답을 어떻게 찾을 것이야? 성경을 보자. 모세 때 이런 일이 있을 때 이렇게 했지 않냐. 그러면 너의 문제도 이렇게 한번 해봐. 이렇게 평생 교육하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모든 답을 어디서 찾아요? 그래서 다 성공해요. 여러분의 자녀가 성경적 지식이 전혀 없어요. 그런 답을 찾을 길이 없어. 학원 보내는 것보다 여러분 성경의 지식을 알아야 바탕에 깨, 이게 있어야 돼요. 그래야 사, 자기 삶의 문제에서 답을 어디서 찾아요? 성경에서 찾는 거예요. 여러분의 문제들, 사업의 문제든 가정의 문제든 부부의 문제든 어떤 문제가 다 있잖아요. 있을 때 답을 분명히 어디서 찾는 게 가장 좋아요?
근데 성경을 몰라. 성경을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답을 찾아요? 그래서 교회 생활이 중요한 거예요. 자녀들의 교회 생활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학원 보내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니까요. 이것이 베이스에 깔려 있어야 자기 인생의 문제를 정답을 찾는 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부터 그렇게 찾으려고 노력하셔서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자녀의 삶이 가장 높은 영향력 있는 그런 삶들이 되시기를 예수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인간의 삶은 그래요. 복잡해. 아주 엄청 복잡해. 요런데도 요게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사람 마음이 수만 수백 가지 그냥 답 찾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영적인 문제는요, 쉬워요. 영적인 문제는요, 원인도 하나고 정답도 하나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문제는 여러분 다 성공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복잡한 게 아니니까. 하나님이 원인 하나에 정답 하나로 이 성경 전체가 그렇게 돼 있어요. 오늘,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아, 영적인 문제는 이거였고 영적인 답은 요거 하나밖에 없구나. 그 답을 성경에서 찾으시고 여러분의 인생이 성경적으로는 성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원인은 뭐냐면 영적인 문제예요. 영적인 문제의 모든 원인은 다 죄 때문이에요. 아담이 에덴에서 쫓겨났어요. 뭐 때문에? 불순종했잖아요. 그러니까 죄 때문에 쫓겨난 거예요. 지금 사람이 죽어요. 고통받아요. 아파요. 늙어요. 왜요? 죄 때문이에요. 원인은 다 죄예요. 원인은 하나밖에 없어요. 우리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 주셨어요. 다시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러니까 사람이 죽는 건 왜 죽는 거예요? 죄 때문이에요. 아담이 에덴에 쫓겨났어요. 왜? 죄 때문에. 그러니까 원인은 죄요. 그럼 답도 어디서 찾아야 돼요? 성경 안에서 찾아야 돼요. 죄가 없어지면 사망도 없어져요. 늙음도 없어지고 죄가 끝나면 모든 것이 바로 에덴의 맨 처음에 살았던 에덴 동산이 회복되는 거예요. 그게 회복되니까 이제 여러분의 문제를, 문제는 이거니까 정답은 이 성경 안에 있는 정답을 찾는데 바로 뭘 찾냐면 죄를 해결하는 것이 정답이에요. 지금까지 모든 역사는 바로 뭘 해결해? 성경에 죄를 해결하는 것이 뭐냐? 그거 지금까지 찾은 거예요. 창세기부터 지금까지가 다 죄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언젠가는 이 땅에 죄가 끝나는 날이 와요. 완전히 끝나는 날이 와요. 우리 이사야 사십 장 일 절 말씀 주셨어요.
너희 하나님이 가라사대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러니까 얼마나 고생이 많았냐. 딸이 시집 갔어요. 얼마나 고생이 많았겠어요. 눈칫밥 보고 이 집에서 이렇게 살다가 남의 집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살아봐요. 옛날에, 지금 뭐 시어머니가 시집살이라지 <laughs> 며느리가 시집살이 안 하니까 옛날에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거기다 구백까지 막, 구박까지 맞고. 그런데 시, 어머니 집에 왔을 때 엄마가 위로하잖아요. 얼마나 고생 많은 이런 것처럼 우리가 지금 에덴 동산에서 나와가지고 고생하는 거야. 그렇잖아요. 우리가 에덴 동산 나와서 병들고 아프고 죽고 깨지고 이게 다 우리가 지금 고생하는 거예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뭐 하냐면 위로한다. 다시 위로하라. 너희는 정다히 예루살렘, 잠깐만 넘어가네. <laughs> 너희는 하나님 가서 너희는 뭐하라? 위로하라. 내 백성을 뭐하라? 이 말은 에덴에서 나와서 고생한 모든 것들, 눈물, 아픔, 그 모든 것들을 뭐하라? 하나님이 위로해 주겠다. 너희는 정다히 예루살렘에 말하며 그것에게 외쳐 고하라. 다시 그 복역의 때가 끝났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아픔, 어려움, 고난, 이 모든 죄에 갇혀있는 이 복역의 때가 뭐였다? 끝났다. 다시 그 죄악의 사함을 입었느니라. 그 모든 죄를 인하여 여호와의 손에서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외치는 자의 소리여 가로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뭐하라? 예비하라. 그러니까 죄가 끝나는 날이 와야 하나요? 온다니까요. 자, 우리 어, 다니엘서 구 장 말씀 보셨어요. 다니엘서 구 장 이십사 절. 자, 다니엘서 구 장 이십사 절. 다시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그러니까 구원은 예루살렘 성을 위한 구원이에요. 우리 요거, 요건 손을 이렇게 해놓으시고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 말씀 보셨어요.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 보라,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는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나의 창조하는 것을 내 영원히 기뻐 즐거워할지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즐거움을 창조, 그 백성으로 뭘 삼고 기쁨. 그러니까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셔요. 누구를 위하여? 예루살렘을 위하여 창조하고 그 예루살렘의 백성을 위하여 창조하는 거예요. 다시 우리 다니엘서 구 장 이십사 절 말씀 주셨어요. 이십사 절.
다니엘서 구 장 이십사 절. 얍, 안 넘어가네. <laughs> 내 백성과, 다시 내 백성과, 이 내 백성은 바로 예루살렘의 백성을 말하는 거예요. 진리의 성읍 안에 있는 예루살렘 백성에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칠십일 회로 기한을 정하였나니. 그러니까 칠십일 회 기한이 있는데 이 기한이 되면 다시 허물이 마치며 죄가 끝나며, 뭐가 끝나요? 죄가 끝나는 때가 오는 거예요. 주여, 그때가 어느 때입니까? 라고 말하니까 칠십일 회로 때를 정했다. 다시 죄악이 영속되며, 그러니까 죄가 끝나고 죄악이 완전히 딱 끝나. 우리한테 죄가 이제 완전히 없어지는 때가 온다니까요. 죄가 없으면 영생이요. 죄 때문에 고통받는 거니까 그런 때가 오나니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다시 이상과 예언이 응하며 지극히 거룩한 자가 기름 부음을 뭐하리라? 받으리라. 그러니까 이런 때가 온다는 말씀이 이 성경의 이상과 예언이 다 뭐예요? 다 이루어져요. 그때 죄도 끝나고 허물도 끝나고 죄악도 영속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해가 안 되는 게 뭐냐, 예수 믿는 분들이 이해가 안 되는 게 뭐냐면, 예수가 분명히 오시 십자가를 지셨잖아요. 한 사람이 범죄해서 많은 사람이 죄인 되고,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뭐가 되리라? 의인 되리라. 로마서 오 장 십구 절에 그렇게 기록됐어요. 그럼 많은 사람이 다 죄인인데 예수님이 순종함으로 많은 사람이 뭐가 됐어요? 그 죄가 다 끝났단 말이에요. 그럼 끝났는데 계속 죄 때문에 몸부림친다고. 지금 죄 때문에 죽기도 하고 죄 때문에 아프고 죄 때문에 망하고 죄 때문에 계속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아니, 예수 십자가에서는 죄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상해. 또 죄지, 또 죄 때문에 몸부림치고 또 죄 때문에 죽어요. 그러면 끝났다는 거예요? 안 끝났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해를 시키면 아까 다니엘서 구 장 이십사 절에 칠십일 회로 기한을 정했는데 그때가 되면 죄악이 뭐예요? 끝나. 그러면 지금 예수 십자가 지셨어요? 안 지셨어요? 지셨는데 그 때가 되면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죄가 영속된다는 뜻이에요. 그럼 지금은 죄가 있는 거예요. 지금은. 근데 그때가 와야 돼요? 안 와야 돼요? 그 때가 와야 되는 거예요. 그 칠십일 회라는 때가 오면은 죄가 영속되고 허물이 뭐하고? 마치고. 그 때가 어느 때냐 이거예요. 그 때가 되었을 때 그 영광이 여러분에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때가 바로 오늘 본문이에요. <laughs> 오늘 본 말씀 보시겠어요?
칠십일 회에 관해서는 참 알고 싶어요, 사람들이. 전에 한번 수요예배 때 한번 해드린 적이 있는데 다음에도 수요예배 때 해드릴게요. <laughs> 주일날 하기엔 너무 어려워. 그러니까 수요일날 해드려야 돼. 할 때는 말씀드릴게요. 참, 참석할 사람 하라고 그럴게요. <laughs> 자, 스가랴 삼 장 구 절 말씀드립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 앞에 세운 돌을 보라. 다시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다시 내가 새길 것을 새기며. 그러니까 한 돌에 일곱 눈에 새길 것을 새겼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비밀을 다 새겼다는 거예요. 그러면 한 돌에 일곱 눈은 하나님의 비밀을 뭐 한다는 거예요? 다 안다는 거야. 한 돌에 일곱 눈에 하나님의 비밀을 다 새길 것을 뭐하며? 새기며. 다 이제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하리라. 그러면 한 돌에 일곱 눈의 역사가 이 땅에 나타나면 이 땅의 죄악이 단 하루에 뭐 돼요? 하루에 모든 것이 끝나는 날이 오는 거예요. 칠십일 회가 되면 허물이 뭐하고? 마치고 죄가 끝나고 죄악이 영속되는 때가 딱 와야 하나요? 그때가 바로 뭐냐면 한 돌에 일곱 눈이 나타날 때야. 그러니까 지금 한 돌에 일곱 눈의 비밀이 막 나와요. 그러면 아, 여러분 생각할 때 아, 죄가 끝날 때가 됐구나. 칠십일 회의 역사가 이제 왔구나 라는 것을 깨닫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구름이 꽉 낀 걸 보면서 아이고 비가 오겠네 알아요 몰라요? 그런 것처럼 성경 이런 걸 보면서 아, 이 비밀이 나왔으니까 때가 뭐 했구나? 됐구나. 아, 저도 오늘 많이 피곤하걸랑요. 답만 말할게요. <laughs> 찬송을 못 부르겠어. 힘이 없어서. <laughs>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한 돌에 일곱 눈에게 모든 걸 다 새겼다 그랬죠. 다 그 안에 들어가면 모든 걸 알 수 있는 하나님의 비밀을 다 새겨놨으니까. 우리 히브리서 팔 장 팔 절 말씀 보셨어요. 히브리서 팔 장 팔 절. 저희를 허물하려 이르시되 주께서 가라사대 내가 볼지어다 가라사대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으로 새 언약을 세우리라. 또 주께서 가라사대 내가 저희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저희와 세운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저희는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저희를 돌아보지 아니. 그러니까 어, 새 언약에 관한 내용을 할 수는 없어요. 요 어, 한도의 일곱 눈만 설명하기 때문에 그래요. 십 절 또 주께서 가라사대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으로 세울 언약이 이것이니 내 법을 저희 생각에 두고 저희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저희에게 백성이 되고 저희에게 하나님이 되고 저희는 내게 백성이 되리라. 십일 절 보시겠습니다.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않을 것은 저희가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그러니까 봐요. 한 돌에 일곱 눈의 역사가 나왔어요. 그러면 한 돌에 일곱 눈의 역사가 나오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야, 한 돌에 일곱 눈이, 눈에 하나님 비밀을 다 뭐 했어요? 다 새겼다 그랬잖아요. 그럼 한 돌에 일곱 눈을 만나면 하나님을 다 알아. 그 전에 다 새겨놨으니까 한 돌에 일곱 눈만 다 알아. 그게 바로 새 언약이요. 새 언약은 온 세상에 다 임하는 게 아니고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성경을 다 아는 사람들이 나온다고요. 누구를 만나면? 그죠? 한 돌에 일곱 눈을 만나면 성경을 다 알아. 하나님이 다 새겨놨으니까. 그래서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주를 알라? 할 필요가 없어. 왜? 다 알으니까. 그렇게 되면 십이 절 말씀. 아니, 히브리서 팔 장 십이 절 다시 내가 저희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다시 저희 죄를 다시 기억하지 뭐하리라? 여러분, 죄라는 것은, 여봐요, 죄는 어떻게 해서 없애는 게 아니에요. 내가 노력해서 없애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뭐 해줘야 돼요? 그냥 덮어줘야 돼요. 이유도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왜냐하면 인간은 아무렇게나 해도 죄에서 못 벗어나. 자기가 아무리 깔끔을 떨어도 돼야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죄는. 그러니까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그냥 포기하시고 그냥 됐어 하고 덮어주면 죄가 없어져. 그 덮어주는 날이 이 땅의 죄악이 하루 만에 끝나는 날이에요. 노력하는 게 뭐야? 아니라 덮어주는데 누구한테 덮어주느냐? 한 돌에 일곱 눈을 만났어요. 하나님의 비밀을 그 안에 다 새겨놨잖아요. 한 돌에 일곱 눈. 그 한 돌에 일곱 눈을 만나니까 작은 자로도 큰 자까지 하나님을 다 알아. 이런 역사, 그 안에 있는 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죄를 기억하지 뭐하리라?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그런 축복이 지금 이래 보여요, 안 보여요? 좀 이래 맛이 보여요, 안 보여요? 어, 냄새가 나네. 여러분, 한 돌도 사람이고 일곱 눈도 사람이에요. 그냥 돌 아니요. 우리 다니엘서 이 장 사 절 말씀 보셨어요. 아, 다니엘서 아니에요. 저, 저, 베드로전서. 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 말씀 보셨어요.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산돌이신 예수에게 나와 다시 너희도 산돌같이. 그러니까 하나님도 돌이요 바위고 예수님도 돌이죠. 예수님은 머릿돌이고 예수님도 산돌이요. 돌은 돌인데 무슨 돌? 다시 너희도 산돌같이. 그럼 돌이 돌이요 사람이요? 한 돌은 사람이요. 그럼 일곱 눈도 사람이라니까요. 이사야 이십구 장 십 절 말씀 보셨어요. 이사야 이십구 장 십 절. 대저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신을 너희에게 부어주사 너희의 눈을 감기셨으니. 다 같이 눈은 뭐요? 그러니까 일곱 눈이라니까 일곱 눈이 아니라 눈은 뭐야? 선자. 먼저 앉아요. 여러분보다는 제가 먼저 알았잖아요. 그죠? 여러분보다 제가 먼저 알았잖아요. 제가 눈이요. 근데 여러분이 나가서 다른 사람에게 가르쳐요. 여러분이 또 눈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역사가, 이 한돌의 일곱 눈의 역사가 큰 역사로 나와요? 그게 아니야. 스가랴 사 장 십 절 말씀 보셨어요. 대저 여호와, 아, 스가랴 사 장 십 절. 다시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 행하는 여호와의 뭐라? 하나님의 눈이라니까요. 하나님의 눈이니까 다 보여 안 보여? 이 성경이 다 보여. 전체가 다 보여. 왜? 하나님의 눈이니까. 그러니까 이 작은 일의 역사가 이 땅에 나올 때 하나, 하나님의 역사 크게 나올 줄 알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가 이 땅에 오셨을 때 메시아니까 큰 역사로 올 줄 알았어요, 유대인들은. 근데 예수님은 그냥 몇몇 사람 데리고 그냥 별 볼 일 없는 사람들, 뱃놈들 데리고 왔다리 갔다리 가셨어요. 작은 역사인데 인류를 구원해요. 그 마지막 때 역사가 큰 역사요? 아니야, 또 작아. 아주 실수하기 딱 좋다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작은 역사, 마지막 때도 이렇게 작은 역사로 나와요. 우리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 절 말씀 보셨어요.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 절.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로 말씀하신 것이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일러스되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이를지라도 도무지. 이 성경에 있는 비밀은 예수님을 베드로가 만났어요. 그야말로 얼마나 기가 막힌 거예요. 그게 하나님 역사인지 알아, 몰랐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만났어요. 마치 여러분들이 한돌의 일곱 눈의 역사를 만났어요. 그게 소발에 뭐지, 뭐 잡기요? 쥐잡기요. 그렇게 만났는데 작은 일이지만 그 역사가 바로 성경이 다 열려. 성경이 뭐예요? 와, 신기하네 하고 성경이 다 열리는데 어느 정도냐? 작은 자로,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아는 역사예요. 지금 이 교회가 크지 않잖아요. 근데 신기하게 성경은 뭐예요? 다 열려. 어떻게 다 열냐? 한돌의 일곱 눈이 역사기 때문이에요. 오늘 여러분 한돌의 일곱 눈의 역사 속에 있다면 여러분이 아무리 죄가 많아도 하나님이 네 죄를 내가 기억하지 말이라 아니하리. 죄를 기억하지 않는 그것이 바로 죄악이 하루 만에 끝장나는 날이에요. 그 날이 왔을 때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이 바로 한돌의 일곱 눈 안에 있으시고 이 하나님 말씀이 다 열리는 그 안에 있으므로 새 언약 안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죄를 하루에 끝장내는 축복이 여러분에게 계시기를 예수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